안녕하세요. 한자샘입니다. 어문회 오 급을 공부하러 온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어, 오 급 이에서는 우리가 그동안 사백 자를 배웠는데요. 오 급에서는 백 자를 추가해서 오백 자를 배우게 돼요. 그리고 쓰기 문제는 어, 조금 어려워져서 육 급의 삼백 자 내에서 쓰기 문제가 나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급수가 벌써 오 급까지 왔잖아요. 이렇게 한자를 많이 아는 것처럼 그 한자를 활용해서 활용낱말을 공부해서 어휘력도 쑥쑥 올리는 그런 공부가 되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 급 일 과 시작할게요. 오 급의 일 과 시작해 볼게요. 펼전, 보일시, 전시, 미술작품, 전시회. 자, 전시라는 거는 펼쳐서 보여준다는 거죠. 펼전은 펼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펼쳐서 보여주는 것, 전시. 근원원, 인할인, 원인. 사망사고의 원인을 조사했다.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된 이유의 가장 근본적인 것. 그러니까 근본적이 되는 이유를 원인이라고 하죠. 사망사고가 일어난 근본적인 이유를 조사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두재, 세울건, 재건. 두재는 두 번 또는 다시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다시 세우다. 파괴된 도시의 재건, 다시 세우는 일. 차례서 구불곡, 서곡. 자, 차례에서 처음 나오는 곡이라는 거예요. 구불곡은 굽었다는 뜻도 있고요. 노래곡도 돼요. 그래서 어떤 곡에 앞서서 연주하는 곡을 서곡이라고 해요. 차이코프스키 서곡. 자, 이렇게 음악에서도 서곡이라는 뜻이 쓰이지만 어, 어떤 일에 있어서 가장 먼저 그것도 서곡이라고 해요. 그게 이제 비유적으로 말할 때 어떤 일이 처음 그거를 서곡이라고도 해요. 완전할 완, 부를 창, 완찬. 완전하게 다 부른 거죠. 판소리 완창 공연. 판소리 한마당을 다 부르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거를 완창이라고 해요. 칠타 하여금령 타령, 방아타령, 신세타령, 오타령. 자, 우리가 우리 곡 중에서 음악의 곡조를 타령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어떤 일을 계속 계속 자꾸자꾸 말하는 것도 타령이라고도 해요. 자, 그러면 이제 한 글자씩 보겠습니다.
펼전이라는 글자고요. 자, 이 위에 있는 거는 주검시, 사람의 몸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옛날 한자 모양을 찾아보니까 장인공이 네 개 있는 글자예요. 이거는 뭐냐 하면 도자기 같은 걸 만들어서 장식장 같은 데다가 쫙 펼쳐서 어, 전시해 놓은 모양이에요. 이게 지금은 안 쓰이는 글자인데 펼전이라는 글자거든요. 그래서 몸에 밑에 거는 옷 의가 변한 거고요. 그래서 옷을 사람 몸에 펼쳐 입고 펼쳐서 보여주는 거. 그래서 펼전, 펼치다 라는 뜻이고요. 자, 우리 여기 활용 낱말 쓰기는 여기 있는 어, 활용 낱말 중에 자신이 쓰고 싶은 거 쓰면 되는 거라고 했죠. 우리 오급 이에서. 자, 전망 그러면은 펼쳐 보이는 것, 발전, 전개도. 자, 우리 수학에서 도형의 전개도 나오지요. 정육면체의 전개도는 자, 요렇게, 아, 선생님이 그림을 좀 잘 못 그리는데, 자, 요렇게 해서 요걸 딱 접으면 정육면체가 되잖아요. 그래서 펼쳐놓은 그림을 전개도라고 해요. 보일시, 어, 이 글자 우리 여러 군데서 많이 배웠었죠. 자, 여기 보면 제일 처음에 배웠던 거 우리 할아비 조 배웠었고요. 또 모일사에서도 나왔었고요. 귀신신에서도 나왔었고요. 음, 또 뭐에서 나왔었죠? 음, 자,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우리가 보일시라는 글자 배웠는데 이거는 제사상 모양이에요. 여기 그림을 보면 제사상 위에 어, 제물을 이렇게 드린 모양이죠. 자, 이렇게 제사를 잘 지냈더니 신이 어, 길흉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일시란 뜻이 됐고요. 이 글자가 들어가면 전부 다른 글자랑 쓰일 때 제사라는 뜻으로 쓰인다는 거. 자, 그럼 낱말도 한번 써볼까요? 전시, 또 뭘 쓸까요? 예시. 자, 이렇게 낱말 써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글자는 언덕원, 근원원이라는 글자인데요. 이게 언덕이에요. 언덕한. 자, 요 가운데 있는 글자는 여기 보니까 샘천의 변형 그랬죠. 샘천자는 하얀 물이 퐁퐁 솟아나오는 샘이라는 뜻이에요. 샘천자. 요게 요렇게 바뀐 거죠. 언덕 아래에 있는 샘물이죠. 그러니까 언덕 아래에 있는 샘물에서 어, 어떤 일에 처음이 되는 거예요. 물이 처음 나오는 곳. 그래서 근원원으로도 쓰이고요. 언덕원으로도 쓰여요. 근데 이 글자는 어, 근원원이라는 글자가 나중에 이렇게 삼수변을 붙여가지고 새로 생겨요. 그래서 이거는 언덕원도 되고요. 근원원으로도 사실 쓰여요. 근원원이라는 글자가 따로 있기는 하지만.
여기 보면 초원은 풀이 있는 언덕이라는 뜻이겠고요. 고원은 높은 언덕이라는 뜻이겠죠. 그렇지만 여기서 원인이라든지 원시라든지 원리, 원음, 원유, 원색 이런 거는 전부 원산지, 언덕이라는 뜻보다는 근원이라는 뜻으로도 더 많이 쓰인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혼용돼서 쓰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이날 인자는 이날 인자는 이렇게 여기 보면 이런 어떤 방 같은데 자리를 깔고 사람이 누워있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어, 집을 의지해서 사람이 살고 있다. 인한다. 그래서 얘는 원인이나 까닭을 나타내는 글자에 인한다는 뜻이 원인, 까닭, 뭐뭐 때문에 이런 뜻이라는 거. 자, 여기 바로 원인 나왔죠. 그 다음에 자, 여기 인과에다가 별표 쳐놨고요. 이 글자는 서로 반대되는 말이에요. 어, 인한인과 열매가가 무슨 반대말이에요, 선생님. 자, 이거는 원인과 결과 이거를 줄여서 인과라고 하는 거예요. 원인과 결과의 관계, 인과관계 들어봤죠? 인과관계 하면 반대말이라는 거. 폐인은 진원인, 음, 이럴 때 써요. 자, 두재, 다시재, 다시라는 뜻도 있고요. 두라는 뜻도 있는데 무엇인가 쌓아 올린 거예요. 쌓아 올린 거 그 위에 한 번 더 쌓은 거예요. 그래서 두 번 쌓았다. 그래서 두재, 다시 재. 자, 재생 그러면 다시 살아나는 거. 재활, 재현. 자, 이럴 때 씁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우리 재생도 한번 써보고요. 뭘 쓸까요? 음, 재회, 다시 만난 거. 재회했다. 세울 건자. 자, 요 가운데 있는 거는 우리 어, 글서, 낯죽, 그림화 이런 거 할 때 나왔었죠? 자, 붓율자예요. 붓을 어떤 길을 음, 길을 만들 때 붓으로 그 그림을 그리는 거죠. 어, 붓을 세워 들고 그림을 그린다. 그래서 세울건, 붓을 똑바로 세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세울건, 건립, 이거는 세울건 설립이니까 두 개 비슷한 말이고요. 건국 그러면 나라를 세웠다. 건국, 건물 이럴 때 씁니다.
두 번째 장 보겠습니다. 차례서. 자, 우리 차례순 배웠었죠? 차례순 어떻게 썼었어요? 네, 천자에 머리혈. 차례순, 차례서 하면은 순서 해서 비슷한 말이 되고요. 자, 이 글자는 집 안에 건물을 세워놓은 모양이에요. 여기 보면 자, 안에 건물 또 밖에 건물 이렇게 음, 안채와 사랑채를 구별하기 위해서 차례차례로 쌓은 담을 나타낼 때 차례차례, 그래서 차례서예요. 차례순, 차례서, 순서고요. 서곡은 어떤 곡 전에 연주되는 곡. 자, 그래서 선생님은 서곡과 순서 쓰겠어요. 구불곡자는 여기 보면 이렇게 바구니 같은 거, 대나 버들을 굽혀가지고서 어, 광주리를 만들어 놓은 모습이에요. 구불곡, 굽어져 있다는 뜻이고요. 어, 노래가 이렇게 리듬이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굽다, 곡선, 왜곡 이런 뜻도 있지만 곡조나 악곡이라는 뜻도 있어요. 뜻을 잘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떨 때 어, 악곡이라는 뜻으로 쓰이는지, 곡선, 곡직 이럴 때는 구불곡이지만 가곡, 작곡, 명곡, 악곡, 곡조, 애창곡 이럴 때는 전부 노래라는 뜻으로 쓰이는 거죠. 자, 그래서 노래나 음, 악곡을 나타낸다. 반대말은 뭐겠어요? 그쵸? 이거는 곡직이 반대말이 됩니다. 완전할 완자. 완전할 완자는 자, 집 면에다가 여기 집이죠. 집이고요. 이거는 으뜸 원자예요. 가운데 들어간 글자는 으뜸 원자. 그래서 사람이 집을 다 지어놓고 어, 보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완전하게 집을 다 지었다. 완전할 완. 완전하다. 완성되었다. 완공되었다. 모두 다 완전하게 지은 거, 만든 거. 완치는 완전하게 치료되었다. 이럴 때 씁니다. 자, 그럼 선생님은 완승, 완치 이렇게 쓸게요. 완치자 아직 안 배운 건데 그죠? 자, 부를 창자. 부르니까 노래를 부르는 건 입으로 부르겠죠? 입이고요. 요 뒤에 있는 거는 창성할 창자. 그래서 입을 크게 벌리고 노래를 부른다. 부를 창. 합창은 다 같이 부르는 거.
창가, 창법, 독창, 독창 혼자 부르는 거. 애창은 즐겨 부르는 거. 자, 선생님 여기다가 애창, 또 어, 봉창 써볼게요. 받들어 부른다는 거예요. 애국가 봉창 할 때. 자, 칠타자. 치니까 무엇으로 치겠어요? 자, 이거는 손수죠. 손수가 자, 다른 글자랑 합쳐질 때 변한 모습이에요. 약간 제주 제랑 비슷하게 생겼죠? 네, 이건 손수를 나타내고요. 자, 뒤에 있는 글자는 고물의 정 또는 못 정자예요. 못 같은 거를, 어, 못을 손으로 치는 거죠. 손으로 박는 행동. 그래서 친다. 칠, 타. 자, 야구에서 타자 있죠. 치는 사람. 자, 야구 방망이로 공을 치는 타자. 타석, 타구, 안타. 안타는 어, 타자가 공을 쳤을 때 음, 달려가서 다음 루로 갈 수 있게 공을 치면 안타라고 하죠. 자, 그래서 선생님은 음, 야구 용어 중에서 타자하고 안타 이렇게 써볼게요. 자, 하여금령. 자, 이거는 사람을 이렇게 모아놨다는 뜻이에요. 하나, 둘, 셋 모은다는 뜻. 자, 사람을 모았어요. 여기 머리 이렇게 숙이고 앉아있죠? 자, 사람을 모아서 명령을 내리기 위해서 사람을 모아놓은 모양. 그래서 하여금령 또는 명령령. 명령을 내린다. 명령령. 명령할 때 하여금 령이고요. 또 발령, 호령을 한다. 법령 이럴 때 써요. 법령. 자, 우리 이제 다 배웠으니까 음 가리고 읽기, 훈 가리고 읽기, 읽기 연습 한번 해보세요.